어, 삼백구십일 번. 자, 요런 유형을 좀 잘 봐두세요. 어, 이게 약간 살짝 이런 유형인데 다르게 변칙적으로 나와 있는 문제들도 좀 있거든요. 아, 변칙적이기보다는 요 풀이 방법은 똑같이 이렇게 얘기가 되는 문제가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는 앞에서부터 봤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요 유형의 문제는 처음 나온 것 같고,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가 에이 원 각각을 제곱한 거를 다 더했더니요 팔 마이너스 십이 아이가 있는데 여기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는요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중에 하나의 값을 갖는다 뭐 이런 거야. 근데 얘가 몇 개 있니? 얘가 몇 개 있니?
몰라요.
얘가 몇 개 있니?
몰라요.
어, 그거를 기준으로 잡고 들어가자고. 그래서 어, 마이너스 일이 이 친구가 X개 있고 이 친구가 Y개 있고 이 친구가 Z개 있다라고 볼게요. 그러면은 X 더하기 Y 더하기 Z를 하면 몇이 되는 거죠?
이십.
어, 이십이 됩니다. 그럼 이제 요 놈을 제곱하면, 즉 이 값이 뭐가 나오는지를 하나하나씩 살펴보시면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면 일이 나오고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일 마이너스 i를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이 아이 요렇게럼 나오네. 그죠? 그러면 이 새끼가 x개 있으니까 이거를 다 더하면은 뭐가 되는 거니? x가 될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이 친구가 y개 있으니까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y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몇 개 있어요?
Z개.
아, 이게 y개고 이게 z개 있으니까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 아이가 z개 이렇게 있어요. 얘가 몇이 된다고요? 팔 마이너스 십이 아이라고. 그죠? 어, 그러면 어차피 지금 x, y, z는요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카운팅 되는 거기 때문에 실수죠? 그러니까 요게 실수부고 요게 허수부가 되는 거고, 허수부가 뭐니? 마이너스 이 제트가 되네. 그것이 마이너스 십이가 돼요. 아, 따라서 z는 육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육이니까 x 플러스 y는 넘어가면은 십사가 될 거고요. 그리고 x 마이너스 y는 이 새끼 실수부는 뭐예요?
팔.
어, 팔이어야 되네. 그래서 연립을 하시면 두 개를 더하면은요 이엑스가 이십이가 되니까 x는 십일 이렇게 되고, 얘가 십일이면은 y는 삼 이렇게 되네. 그럼 보자. 이제 뭐를 구하냐면 요 놈을 다 더한 거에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네. 그럼 x가 십일, 삼, 육이니까 여기다가 적어 놓을게요. 얘가 열한 개, 얘가 세 개, 얘가 여섯 개 이렇게 됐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이 열한 개 있으니까 몇이에요? 다 더하면?
마이너스 십일,
어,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됐고, i가 세 개니까 뭐, 뭐니?
삼 아이.
삼 아이. 그 다음에 여섯 개가 있어. 일 마이너스 i가. 오케이? 그쵸? 별거 아니죠? 마이너스 십일 더하기 삼 아이 플러스 육 마이너스 육 아이 이렇게 될 거고, 뚜둥 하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아이 이렇게 되네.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 실수 부분은 마이너스 오고요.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래서 두 새끼를 더하면은 마이너스 팔 이렇게요. 삼백구십삼 번 볼게요. 삼백구십삼 번 보면요. 음, 일단은 이렇게 가나다 문제 나오는데 일단 뭐부터 보냐면은 뭐 요런, 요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요런 얘기가. 일단 기본적으로요. 요런 말이 없더라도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으신 다음에 걔를 갖다가 막 다 집어넣어서 계산해가지고 복소수 상등을 써서 풀면은 엔간한 건 다 풀려요. 근데 이제 식이 좀 많이 복잡해지는 게 있다라는 얘기지. 근데 이제 조금 간단히 식 변형을 통해서 찾을 수 있는 것도 있고, 근데 그런 부분이 안 나오잖아? 그럼 무식하게라도 그냥 다 집어넣어서 하시면 돼요. 하시면. 일단 포기하지 말고 그렇게 접근하시고, 일단은 요런 거 한번 볼까요? Z바는 Z다. 이 새끼 의미가 뭐죠? 이거.
허수가 없다.
그러니까 켤레 복소수랑 원래 수가 똑같아. 아, 그치. 허수가 없다. 허수부가 없다. 그치. 얘는 뭐야? 그러면은 어, 실수다. 이런 얘기야. 그럼 실수다라는 말은 또한 이렇게도 쓸 수 있죠. 이렇게. 아, 그래서 이 새끼는 실수다라는 표현을 하는 거고, 물론 이거를요, Z바 마이너스 Z가 영이다. 뭐 이거 다 똑같은 표현이잖아. 어, 그 다음에 Z바는 마이너스 Z다. 이거는 뭐야?
영이거나.
그죠? 어, 얘는 실수부가 없는 거거든. 그래서 얘는 순허수를 얘기하는 건데 영이어도 이거 똑같거든. 플러스 영이나 마이너스 영이나. 그래서 여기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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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주의해서 살펴보시고요. 요렇게 요렇게 무조건 순허수다라고만 보면 안 되고, 아, 영이 아닌 복소수가 있는데 얘를 만족한다. 그럼 그 새끼는 순허수라는 얘기야. 음, 그런 거. 그 다음에 순허수라는 얘기는 또 어떤 표현이 있어요? 제곱을 했을 때 영보다 작다. 이런 게 순허수라는 순허수의 표현이죠. 마찬가지로 Z바 플러스 Z가 영이다. 그러면 얘는 그냥 넘긴 거니까 똑같은 얘기고, 어, 요런 표현에 대해서 쭉 알아두시고요. 그럼 봐봐. 얘가 실수라고 나와 있죠? 그럼 실수니까 여기다가 바를 해도 어때요? 똑같은 놈이죠. 그러니까 이 친구랑 Z제곱 마이너스 Z랑 같은 얘기야. 얘가 실수니까 당연히 얘도 실수겠죠? 그치? 얘는 이렇게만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니은을 보자. 니은을. 그럼 봐봐. 이제 z제곱 마이너스 z 얘를 따져봐야지. z제곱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요. z제곱이니까 a 플러스 bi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i 이렇게 돼 있는데 요 놈이 뭐야? 실수다 이랬어. 그러면 허수부가 고개가 어, 허수부가 없다. 영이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i고 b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i가 되죠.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에다가 플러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b의 i 이렇게 됐잖아. 근데 요 놈이 실수라는 얘기니까 여기에 즉 b로 묶어주시면 이에이 마이너스 얘가 영이라는 얘기죠. 얘가 영이라는 얘기는 b가 영이거나 또는 a가 이분의 일이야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이제 문제를 봤더니 에이비는 영이 아닌 실수다 그랬으니까 b는, b가 영은 될 수 없는 거고요. 그럼 뭐야? a는 이분의 일이더라 이런 얘기네. 그러면 그 복소수 z는 뭐가 된 거야? a가 이분의 일이 나왔으니까 이분의 일 플러스 bi인 거죠. 그래서 z bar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bi야. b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근데 얘네 둘을 더하면 어떻게 되니? bi, bi 없어지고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일 맞네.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얘네 둘을 곱하면은 눈이 감기죠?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씨 눈을 감고 있냐. 어? 자, 이분의 두 개 곱해볼게요. 비아이에다가 이분의 일 마이너스 bi 요 놈을 곱하면은 뭐야? 사분의 일 마이너스 b제곱 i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네. 그쵸? 그럼 얘는 뭐야? b는 영이 아닌 실수니까 당연히 뭐, 아, b제곱이라는 놈은 영보다 클 거고 그러니까 전체는 사분의 일보다는 크게 나오겠죠? 아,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전부 다 참이 돼요. 그지? 구십사 번을 한번 볼게요. 제가 좀 전에 뭐라 그랬니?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들은 전부 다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풀면은 엔간한 건 다 풀린다고. 그래서 여기서 제트 원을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제트 투는 c 플러스 디아이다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그리고 서술형 문제에서는 반드시 여기서 A, B, C, D는 실수입니다. 이렇게 놔주셔야 돼. 이거 들어가야지만 복소수 상등을 쓸 수 있어요. 서술형 문제 없는 학교도 있지만 서술형 문제 있다 그러면은 Z를 이렇게 놓는다라고까지만 쓰면은 감점의 요인이 된다고. 당연히 만약에 나한테 채점하라 그러면 저는 무조건 감점 시킬 거야. 그러니까 A, B, C, D 실수라는 말 반드시 들어가야 돼. 얘가 실수해야지만 무슨 뭐 실수와 허수부 쪼개가지고 복소수 상등을 쓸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이거 잊지 마시고요. 기역, 니은, 디귿 한번 볼게요. 자, 이 친구는 두 개를 곱하면 뭐가 나오죠?
이게 지금 제트 원 bar는 A 마이너스 비아이잖아. A 플러스 비아이에다가 A 마이너스 비아이를 곱하잖아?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얘는 당연히 영 이상이잖아. 그쵸? 왜? 얘가 실수니까. 그럼 마찬가지로 이것도 켤레복소수, 이거 C제곱 플러스 D제곱이야. 그러니까 얘도 영 이상이고 얘도 영 이상이니까 아, A는 영 이상이다. 이거 참이네. 그쵸? 그 다음에 음, 이번에는 B, B, B. 그럼 B를 한번 보죠. B는 제트 원, 제트 원이 뭐야? A 플러스 비아이고 제트 투 바니까 C 마이너스 디아이야 플러스 그 다음에 제트 원 바니까 A 마이너스 비아이에다가 제트 투니까 C 플러스 디아이 이렇게 됐어요. 그대로 적, 적은 거야. 그러면 에이씨 마이너스 에이디 I야 플러스 비씨 I야 마이너스 비디 I 제곱이니까 플러스 비디 그냥 다 해. 그 다음에 에이씨 플러스 에이디아이 마이너스 비씨아이고 마이너스 플러스 비디 이렇게 마이너스 비디아이 제곱이니까 그러면요 여기에 에이디아이 마이너스 에이디아이 해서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고 비씨아이 마이너스 비씨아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네. 그쵸? 그래서 봤더니 에이씨가 두 개야. 두 배의 에이씨 그 다음에 비디도 두 개네. 플러스 비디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얘가 영 이상이더라 이랬네. 맞아요? 여기서 에이씨, 비디 얘네들은 실수라고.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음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심지어 뭐 영 될 수도 있는 거고 에이비씨디 실수라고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다 나올 수 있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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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을 봐봐. 디귿은요 A가 B 이상이단데 얘를 보려면 어떻게 하면 돼? A에서 B를 빼보면 되는 거야. 걔가 영 이상이 나오면 되는 거죠. 근데 A가 뭐였어? A가 이거 이거 어 이거 얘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 얘가 C제곱 플러스 D제곱이었죠? 그러니까 요 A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B는요 C제곱 플러스 D제곱 해서 이마만큼이 이마만큼이 A야. 거기다가 빼기 이에이씨 빼기 이비디를 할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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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잖아. 요게 B 구해놨으니까. 그러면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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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에이씨가 있으니까 요 새끼 요 새끼랑 만나면 뭐가 되니? A 마이너스 C의 제곱이 되고 이거 이비디인데 비디 얘랑 만나면 플러스 B 마이너스 D의 제곱이 되고, 아, 에이씨는 실수야? 근데 어떤 수 제곱한 거 어떤 수 제곱했어? 그랬더니 당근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럼 A에서 B를 뺀 게 이렇게 나왔으니까 아, 이 친구도 뭐니? 참이더라. 요렇게 따져주시면 됩니다. 정답 사 번요. 자, 구십육 번 한번 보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모든 실수 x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자, 일단 여기를 봤더니 요 마이너스라는 놈은 어때요? 홀수 제곱이니까 그냥 밖으로 빼주면 되죠. 그래서 보면은 z, 이게 마이너스를 뭐 세제곱에 마이너스 이쪽으로 빼버릴게요. 그러면 z바의 세제곱 이렇게 된 거야. 자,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얘가 무슨 말이라고요?
순허수거나 영.
순허수 또는 영이라고. 그쵸? 그러니까 뭐가? 뭐가 순허수 또는 영이야?
Z
Z가?
Z 세제곱.
Z 세제곱이. Z 세제곱이. 그럼 이거를 세제곱하면 실수부가 어떻게 나와야 돼? 빵이 나와야 되죠.
영이 안 돼요. 어, 아.
그죠? 어차피 실수부는 빵일 거 아니야. 영이어도 빵이고 순허수여도 빵이고. 그럼 요거를 세제곱하면 보면은요. A 플러스 B를 세제곱하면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제곱 B에다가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플러스 B 세제곱 뭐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얘는 뭐가 돼요? 실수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얘는 뭐니? i가 있으니까 허수부가 되는 거고, 얘는 i 제곱이니까 얘는 실수부가 될 거고, 얘는 어때요? i가 세제곱이 되니까 다시 허수부가 되겠죠. 그러면 실수부는 뭐니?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여기만 실수부네. 맞죠? 그래서 이거를 a를 묶어 놓으면은 a제곱 플러스 삼 비제곱 얘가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a가 뭐지? 여기서 a가 이거잖아. b가 이거고. 그죠? b가 요 전체, b가 요 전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a가 뭐니? a가 루트 삼의 x, 그 다음에 a를 제곱하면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에다가 b를 제곱하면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렇게 붙인 거 얘가 이제 영이 되더라 뭐 이런 얘기겠네. 어, 눈 감고 있으면 선생님이 가서 뽀뽀해버린다. 어.
자, 그러면은 요거 한번 풀어볼까? 그러면 x가 영일 수도 있고 요 안에 거 풀어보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돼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 해서 얘가 영이니까 아, x는 영 또는 일이네. 그죠? 어, 그러면은요. 첫 번째 x가 만약에 영이라면, x가 영이라면 z는 뭐가 되는 거야? 루트 x, 어, 영이라면, 영이라면은 뭐죠? 영이라면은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될 거고, 두 번째 x가 일이라면 z는 뭐죠? 루트 삼 마이너스 i 이렇게 되네. 아? 뭐야? 모든 실수 값의 합은 일이겠네. 일. 영하고 일이니까 영하고 일 해가지고 x의 값의 합은 일이겠네요. 자, 삼백구십칠 번인데요. 어, 제트 백의 실수 부분을 구하시오 이런 얘기잖아. 결국은 제트 투는요 뭐 이렇게 돼 있고 제트 쓰리는 뭐 이런 식으로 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 제트 백 그럼 백까지 다라는 얘기는 아니겠죠. 그럼 뭔가 중간에 규칙을 찾아라 이런 문제네. 그래서 한번 규칙이 나오는지 한번 볼게. 제트 원은 일 플러스 이 아이야. 그 다음에 제트 투는 뭐가 되냐면 제트 원 바에다가 일 플러스 i를 곱하는 거니까 요놈의 일 마이너스 이 아이에다가 다시 일 플러스 i를 곱하는 거네. 이렇게. 그러면은 일이야. 그 다음에 i야 마이너스 이 아이야 마이너스 i고 마이너스 이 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이가 돼서 삼 마이너스 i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제트 삼을 봤더니 요 새끼의 켤레복소수인 삼 플러스 i에서 일 플러스 i를 또 곱하는 거네. 그러면은 삼이고 그 다음에 삼 아이 i니까 플러스 사 아이에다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서 이 플러스 사 아이 이렇게 됐고, 하나 더 써볼까요? 제트 사는 이 마이너스 사 아이에다가 일 플러스 i, 요놈의 켤레복소수에다가 일 플러스 i야. 그러면은 이에다가 이 아이 마이너스 이 아이고 마이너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되니까 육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됐어. 그럼 여기가 이제 일 플러스 이 아이 이렇게 된 상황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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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더니 규칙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잘 안 보이죠. 그래서 문제를 쭉 봤더니 그럼 이제 몇 개를 더 써보나 뭐 했더니 일단 제트 백의 실수 부분을 구하래. 그리고 이런 것도요. 보기를 좀 한번 참고해 보세요. 보기가 뭔가 규칙에 의해서 보기가 이런 식으로 아, 막 이의 거듭제곱 뭔가 계속 나온다는 얘기네. 근데 얘가 제트 백이네.
그러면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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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따질 게 아니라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어떤 짝수 번째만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어야지. 그래서 하나 더 갈게요. 제트 오가 가잖아. 그러면은 육 플러스 이 아이에다가 일 플러스 i를 곱하는 거니까 육에다가 육 아이, 이 아이면 플러스 팔 아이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사 더하기 팔 아이 이렇게 되고, 저는 이제 여섯 번째를 구하고 싶은 거야. 사 마이너스 팔 아이에다가 일 플러스 i를 뜨큰 곱하면은 사에다가 사 아이 마이너스 팔 아이 마이너스 사 아이가 되고 플러스 팔 이렇게 되니까 십이 마이너스 사 아이 이렇게 됐어. 아, 실수 부분만 찾으면 되는 거고요. 짝수 번째만 한번 비교를 해봤더니 얘가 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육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십이가 나왔어. 어? 이씩 곱해져서 나오네? 아, 이의 거듭제곱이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보자. 처음에는 삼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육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십이가 나왔어. 그 다음은 뭐가 나올 수 있을까? 이십사가 나오겠죠? 이렇게. 그래서 얘는 삼이고요. 얘는 이 곱하기 삼이고 얘는 뭐야? 여기다가 이를 곱한 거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고 얘도 여기다 이를 곱한 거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고, 아, 이런 식으로 나오네. 그러면 뭐 딱 봤더니 뭐 이의 거듭제곱 얘, 얘밖에 없는데 백 번째인데 짝수 번째만 했잖아. 그러니까 누구야? 사십구 개가 되겠죠. 그죠? 백 개는 아니고 구십구 개는 아닐 거 아니야. 짝수 번째만 했으니까 절반만. 그래서 정답이 삼 번 요렇게요. 짝수 번째만 또 실수 부분만 요런 식으로 규칙을 좀 좁혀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찾아주시면 돼요. 자, 여기 사백이 번을 못 푸신 분은요, 좀 반성을 하세요. 첫 번째, 책을 많이 안 읽었다. 글을 이해를 못한다. 아니야, 이해했다. 이해, 이 정도는 이해할 줄 안다. 그럼 두 번째 뭐야? 시도를 안 했다. 왜? 전에 못생겨. 복잡해 보이니까 시도를 안 했다야. 그러니까 시도만 해보시면 크게 어렵지가 않아요, 얘는. 봐봐라. 요게 이제 제트 원, 제트 투, 제트 쓰리, 제트 포가 있으니까 제트 원은 뭐야? i 제곱에다가 일 플러스 i야. 맞지? n에다가 일 들어간 거니까 여기가 제트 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야. 그죠? 근데 피제트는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라고 한대. 그랬어. 그러면 피제트 원은 뭐가 되는 거니? A가 얘고 B가 얘란 얘기잖아. A가 이 Z의 실수부, B는 허수부야. 그러니까 피제트 원은 뭐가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야. 그냥 요 얘기야, 그냥. 단지 이거라고. 그럼 제트 투는 뭐가 되는 거니?
i에 이가 들어가니까 세제곱에다가 일 플러스 i의 제곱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i에다가 이 아이 이렇게 되니까 얘는 뭐가 되니? 마이너스 이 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이가 되죠. 그러면 피제트 투는 뭐가 되는 거야? 이 플러스 영 아이잖아. 그러니까 뭐니? 이엑스야. 끝. 이엑스 플러스 영 와이. 지금 여기서 위에서 시키는 대로 천천히 그냥 요것만 한 거야. 그러니까 요거를 이해를 못 하시면은 문제 이게 너희들 헷갈리라고 냈지만 사실 이 정도는 크게 헷갈리지 않아야 돼. 하나하나 읽어가면서 봐봐, 선생님 한 거 봤잖아. 제트 쓰리는 i의 네 제곱에다가 일 플러스 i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얘는 일이죠. 아, 이거 세제곱? 뭐, 아, 제곱 곱하기 일 플러스 i잖아. 그러니까 제곱하면 이 아이에다가 일 플러스 i 이렇게 된 거니까 뭐니? 이거, 이거 하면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아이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피제트 쓰리는 뭐니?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와이 이렇게. 제트 포는 i의 오 제곱에다가 일 플러스 i의 네 제곱 이렇게 된 거고 얘는 i죠. 그러면 일 플러스 i의 제곱이 이 아이니까 이 아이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이 아이의 제곱 이렇게 되고 그럼 i에다가 곱하기 얘가 뭐니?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 아이죠? 그러면 피제트 포는 뭐니? 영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이렇게 되잖아. 그냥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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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크게 규칙이 어렵지도 않고. 그럼 봐봐. 피더블유라는 친구는 뭐냐면은요. 얘랑 얘랑을 더해. 그럼 뭐죠? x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얘랑 얘랑을 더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x 마이너스 y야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와이 이렇게 되면 삼 엑스 플러스 y 이렇게 되잖아. 뭐가? 피더블유가. 그러면 이 W는 뭐야? 실수부가 삼이고 허수부가 일이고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냥 문제 주어진 대로 시키는 대로 하나씩 하면 돼요. 자, 사백삼 번. 뭐 요 정도 문제는 좀 질문이 나오셔도 돼요. 요 정도는. 봐봐라. 지금 이게 주사위 모양이 있는데요. 영, 이, 삼, 오, 이 아이, 일 플러스 i 이렇게 있어요. n번 던져서 나온 수들을 모두 곱하였더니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왔어.
그러면 지금 영하고 이하고 삼하고 오하고 이아이하고 일 플러스 i인데요. 어, 이 새끼가 뭐 이거는 지금 이의 오제곱이죠. 마이너스 이의 오제곱 이렇게 나와야 돼. 부호는 마이너스고 이가 다섯 개 있어야 되는 모양이야 지금. 근데 만약에 영이 하나 나왔어. 그러면 곱하면 다 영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얘는 절대 나오면 안 되고요. 삼이 나오면 이런 모양 나올 수 있어? 안 되죠. 오가 나오면 안 돼요. 결국은 요 이하고 이아이하고 일 플러스 i 요 놈들이 몇 번 나오느냐에 따라서 마이너스 이의 오제곱이 나올 거라고. 아이 선생님, 얘는 어떻게 해요? 얘 제곱하면 뭐니?
이아이.
어, 얘 제곱하면은 이아이가 되거든. 그러니까 얘를 다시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이의 거듭제곱이 나온다고. 이의 거듭제곱이. 얘도 마찬가지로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나올 거고. 그래서 마이너스 이의 오제곱이 나오도록 맞춰주는 거라고요. 하나하나 찾아야죠. 어떻게 찾을까요? 일단은 요 새끼는 이가 나올 거고요. 얘는 이아이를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사가 나와. 그 다음에 일 플러스 i를 제곱하면은 이아이가 나오고 일 플러스 i를 제곱하면 이아이가 나오고 일 플러스 i를 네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 거죠. 그럼 이가 다섯 개 나오려면 일단은 마이너스가 뭐 홀수개 있어야 되네. 그래서 얘가 세 개 있어버리면 어떻게 되니? 육십사가 돼버리죠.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사라는 놈은 세 개 있을 수는 없어. 그러니까 하나만 있는 경우를 따질게요. 마이너스 사가 하나가 있었어. 그러면은 이제 얘 오제곱 돼야 되니까 얘가 팔이 되면 되죠. 이럴 때는 n이 뭐냐 봤더니 얘가 팔이 됐다라는 얘기는 세 번 던진 거죠. 얘가 마이너스 사가 됐다라는 얘기는 두 번 던진 거야. 그래서 n이 오야. 다섯 번 던져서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올 수 있다고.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사가 나온 거지. 팔 곱하기 마이너스 사에서. 그러면 얘는 세 번 던진 거고요. 얘가 마이너스 사가 나오려면 몇 번 던진 거야? 네 번 던진 거죠. 그러니까 세 번 던, 세 번 나오고 네 번 나와야 되니까 총 몇 번? 어, 일곱 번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럼 이게 끝인가? 봐봐라. 얘하고 얘하고 곱해지면 마이너스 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새끼 세 번에다가 이 새끼 한 번 나오고 얘가 두 번 나오면 이 아이, 얘가 두 번 나오면 이 아이가 되잖아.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나오니까 여섯 번 나왔을 때도 가능하죠. 그래서 총 n의 개수는 오, 육, 칠 이렇게 되는 거고요. 다 더하면 십팔 이렇게 됩니다. 또 될 수 있는 게 있을 수 있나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이너스 사가 세 개 나오면 안 되고요. 마이너스 사가 무조건 한 번 나와야 되거든. 그러려면 뭐 마이너스 사가 한 번 나오는 팔 곱하기 마이너스 사밖에 없잖아. 그치?